아, 인버카길에서 고어로 오는 버스 한 시간 타고 거기 자전거 넣는 거 너무 힘들었네. 그리고 이제 여기서 버스를 갈아타서 더니든 가고, 더니든 갈 사람 더니든 가고, 크라이스트처치 갈 사람들은 크라이스트처치 가고, 자전거는 안전하게 밑에다가 잘 넣었습니다. 정모 자전거는 접었고, 준영이 자전거는 접어서 포장을 해서 넣었어요. 그러니까 아저씨가 나중에 와서 이십 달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포, 어, 포장해서 넣은 거는 자전거인지 몰랐나 봐. 그래서 이십이에요. 뭐 사람마다 다 틀리다는 얘기가 맞죠. 받는 사람도 있고 안 받는 사람도 있고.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버스 타는 것까지 잘 됐고, 이제 내일은 크라이스트처치에서 픽턴까지 가는 거, 버스 타는 노정을 계속 이어서 갈 것입니다. 오후 일곱 시에 크라이스트처치 도착이야. 와, 지금이 몇 시냐? 거의 다섯 시간 넘게 타게 생겼네. 하루 종일 버스로 이동합니다. Go go go.